레니. 재현아, 과자 샀어?
네.
몇 개 샀어?
많이.
한번 어디 여기 와봐. 안녕 해야지.
안녕.
옳지. 이제 가자. 출발합시다. 아들, 아빠가 어제부터 까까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래서 까까 어제부터 계속 먹고 싶다 했어요? 뭐야, 코에 까까를 넣으면 어떡하죠? <laughs> 초코 콧물인가요? 초코 콧물? 차 타러 가자. 아빠 잠발 놔두고 와서 다시 가지러 가야 돼요. 단풍잎 밟으면 안 돼. 폭탄이야, 폭탄. 거기 그 찍으면 아빠 고기 찝는 거 아니야? 아!
안 됐어요, 고기가.
고기 꾹 구워지고 있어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아들 어딨어?
여기서.
일로 나와요. 거기서 뭐해요? 빨리 밥 먹자. 연아, 저거는 무슨 동물이야?
아빠.
저게 어떻게 아빠야? 저거는 소 아니야?
아빠 아니야?
여기 봐봐. 들소 돼 있잖아, 저기. 들소.
요리, 아빠!
들 아빠라고? 내가 더 빨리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야, 같이 가. 너무 빨라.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기가 동물돼지야.
그러면 저기 아닙니까?
맞아요.
거기로 한번 가봅시다. 생태 습지공원이 있는 곳으로 가봅시다. 근데 왜 안 걷고 또 타요?
여기가 동물거지다.
또 지도가 있는지 봐보자.
우리가 지도를 찾고 있는데?
우리가 지도를 찾고 있다고?
네. 우리가 지도를 찾고 있어. 아니, 아빠 내가 더 반짝반짝해.
애벌레 모양 아니야 이거?
봐봐.
그런 또에도 번쩍번쩍하네. 건물도 저기 봐봐, 번쩍번쩍하잖아.
야, 너 아니야?
피라냐 아닌데 뼈야, 뼈.
야!
야, 저기 봐, 이거 사람 뼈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떨어져요.
아!
이거 던지지 아니야,
좀비 뼈 아니야 진짜?
던지 아까 이런 거, 아니야?
살아나는 거 아니야? 그럼 밤에 나면 일어나는 거 아니야?
나이, 생대 개굴.
다리?
생대 약굴.
저기로 가보자, 저기로 가보자.
개굴, 개굴.
야, 그게 뭐야? 야, 다른 친구들은 벌써 다 그림 그리겠다, 임마. 벌써 다 한 거야?
네. 오빠, 잠깐만. 아니, 여기 가봐.
이쪽으로 오라고? 그럼 이건 뭔가요?
아, 그건, 아, 또야? 또야, 집.
아, 소라게 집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럼 이건 뭔가요?
둘.
돌?
네?
<laughs> 그러면 이건 뭐예요? 뼈인가요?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왜 굵기예요?
뭐라고요?
구멍이에요, 구멍.
구멍이라고요?
네?
움직이는 거 아니야? 진짜?
응? 안 움직이네?
선사시대 사람들 아니야? 선사시대 사람들?
안 움직이는 거, 안 움직이네?
선사시대 사람들 아니야?
왜?
늑대를 좋아한다고?
예, 예.
그래.
널 왔구나, 널.
널. 걔 이름 뭐야?
아, 녹대 인간.
늑대 인간이야?
예.
그렇구나. 이 사람은 누구야?
동물돌 잡는 아저씨야, 동물돌 잡는.
동물들을 잡는 아저씨라고?
네.
그렇군요.
타조.
사슴?
네.
또는 아까 이거 뭐라 했어, 아빠가?
타조라고!
녹용이라 했잖아, 녹용.
아니, 아니야.
사슴? 알려줘봐.
여기 하나 있는데 이것도 하나 있다.
진짜? 근데 화산은 어디서 배웠어, 도현이?
화살은 여기 화살을 쭉쭉 내서 여기 쭉쭉 여기 물이 쭉 뛰어서 오는데.
물에 쭉 들어가면 어떻게 돼?
발갛게 돼.
빨갛게 된다고?
네, 발갛게.
물이 빨갛게 돼?
네.
와, 그거 어디서 배웠어, 도현이?
그건
어린이집에서 배웠어?
아니, 여기 차들 많은데 그거 쭉쭉 뛰어서 여기 쭉쭉 여기 쭉쭉 쭉쭉 나서 물로 뛰어가고 쭉 여기 뛰어가서 돌려 부탁드리고 또 공룡 있는데요. 쭉쭉 가서 공룡이 또 있네. 공룡이.
공룡이 화산 때문에 죽는다고?
네.
그렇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보게 된대. 응? 저는 왜 공룡 똑같지 않는데?
아, 왜 공룡이 죽었지 하는 걸 알았다고?
네.
와.
이걸?
해골이 왜 있디?
응? 왜 안 와?
선생님, 그럼 이거 무슨 해골인가요, 선생님?
아, 얘도 많이 다는 움직이는데.
얘도 밤이 되면 움직이는 거예요, 선생님?
네.
선생님, 근데 저기 해골들은 다 움직이나요?
아니요?
뒤에 봐봐요.
응?
뒤에 여기 해골들이 많이 있는데요.
얘도 왜 하고 있지? 얼굴 봐, 얼굴. 저보다 웃지?
무더워요.
얘는 귀여워.
어디, 뭐가 귀여워요?
얘도 네, 귀여워요?
귀여워요? 근데 밤에 움직이면 어떡해요?
좁아 많이 다나.
아, 지금 밤 아니에요?
네. 나가봐요.
뭐라고요?
귀여워서. 나 여기 있어요. 유명해야지.
거기 있네?
여기 올라가봐요.
올라와봐요.
여기 엄마 여기 내가 있어요.
근데 마스크도 안 끼고 왜 거기 있어요?
나 잡아봐요. 나
아, 뭐가 같지?
어디가 눈 깜빡이 뛰어봅니다. 눈 깜빡이 뛰어봅니다. 눈 깜빡이 뛰어봅니다. 눈 깜빡이 뛰어봅니다. 아빠 어디가? 나 아빠.
아, 아빠 움직였다?
네. 근데 여기 내가 이리 아프가. 뛰어다 여기 위에 놓은 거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안 움직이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제니가 이겼네.
이제 아빠가 해볼까?
아빠가 해볼까?
아빠 꽃이 피었답니다.
아, 잠깐만, 아예 안 갔어. 제니 엄마가 뽀로로 아이스크림 가게에 장난감 사줬어요?
네.
와, 좋겠네. 고맙습니다 해야지.
엄마가 엄마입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해야지.
엄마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해야지.